오늘은 울진 장날입니다. 울진 장날인데 불구하고 염전해변에 나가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염전해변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파크 골프를 하나? 그거죠? 예. 여기 전부 저쪽에서 치고 계십니다. 물론 이제 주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죠. 파크 골프장이라고 아예 간판까지 세워놨네. 울진에서 가장 세가 센 것 같아요. 그 채 하나 가지고 100만원씩 넘어가는 것 같다고, 넘어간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바람은 지금 보니까 남풍을 불고 있어요. 남풍을 불고 있고, 오늘 장날인데 지금 대기 온도가 28.5도, 29도를 찍고 있습니다. 29도를 찍고 있는데, 바닷물 수온이 24도, 25도입니다. 대기 온도하고 바닷물 온도하고 한 4도 정도, 5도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점심시간에 고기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점심시간 때 고기가 안 보였잖아요. 지금 이제 왕피천 가는데도 고기가 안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거죠. 가서 또 한번 현장에 도착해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촬영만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영마 형 와 있네. 저 반대편에는 진영감이 와 있고. 아, 물이 이래 나가네. 와, 이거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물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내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투망하기에는 좋습니다. 투망하기에는 딱 환경이 만들어졌죠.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고기가 이제 오느냐 안 오냐 그게 문제입니다. 자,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야, 이거 딱 고기가 이제 물이 말려서 내려가고 남쪽으로 내려가고 하는 요런 모습이 고기가 가장 많이 옵니다. 야, 저거는 저 새는 절복을 먹어도 안 죽어요. 야, 희한하죠. 보통 닭 조류는 절복 먹으면 죽습니다. 즉사예요. 야, 뭐가 조짐이 심상치 않습니다. 뭔가 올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풍이 불어가지고 맞바람 형태입니다. 잡았나 몰라요.
이걸 어떻게 쳐야 되나? 야, 맞바람이라. 이쪽 편에서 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는 고기가 잘 보이는데 지금 저쪽에서는 고기가 안 보일 것 같아요. 저 맞은편에서 지금 와야지 제일 좋은데요. 동쪽에서 달려들어야지 되는데 지금 저 정면에서는 고기가 안 보입니다. 자, 왕피천 소식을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옷 입고 한번 더 갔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슴장화를 신고 저 건너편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쪽이 낫겠어요. 내려가기 편하게. 조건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쪽은 이제 졸복하고 황어밖에 안 붙을 것 같아요. 숭어는 잘 안 붙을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많이 붙을 것 같습니다. 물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직진.
아, 이제 고기만 오면 딱인데요. 바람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뭐 할만한 것 같아요. 고기만 오면 됩니다. 고기 옵니까? 고기 안 와요? 이쪽으로 고기가 붙어야 되는데요. 한 3시, 4시쯤에는 붙을 것 같습니다. 이건 황어가 되겠습니다. 저 밖에도 황어 한 마리가 보여요. 야, 고기 오면 기가 막히게 올 것 같은데요. 황어 두 마리 봤습니다. 현재 숭어는 안 보이고요. 모치도 안 보이고.
한 3시, 4시쯤 돼야지 소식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좀 이런 감이 있습니다. 올라오면은, 저 한 마리 온다. 모치 한 마리. 저기, 저기, 아니, 저기, 저기, 저기. 큰 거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로 갔지? 아, 들어왔는데? 방금 들어온 게 대숭어급인데요. 갑자기 사라지고 안 보이네. 저가네. 아이고, 그냥 숭어다. 대숭어가 아니고. 아, 시간이 없습니다. 위에 옷을 입어야 되겠네. 갑바를 입고 들어와야 됩니다. 파도가 있어가지고 갑바를 입고 와야 돼요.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저 온다, 온다. 봤어요? 봤어, 두 마리. 12시에서 1시 사이. 자, 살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사라지고 안 보입니다. 저 보이죠? 이 앞에까지 왔는 것 같은데. 아, 맞바람이라서 영 막 어디로 갔지? 안 보입니다. 가까이 붙어야 돼요. 가까이 안 붙으면 뭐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것으로 여기까지 촬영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